길 위의 인문학 페이지 오십구. 배우는 남자들 중. 이 대사는 말 타는 법을 가르쳐 주신 내 선생님이시다. 형님은 선생도 많소. 선생이 많아도 몹쓸 선생은 하나도 없다. 하고 꺽정이도 봉학이도 웃으며 이야기한다. 유복이, 봉학이 역시 마찬가지다. 언제 어디서건 쉬지 않고 뭔가를 배운다. 말하자면 이들은 노는 남자들이자 배우는 남자들이었던 것. 천민에다 책하곤 담을 쌓은 인물들이 스승복, 공부복은 억수로 많다. 그에 비하면 학교에, 학원에, 학습지에 논술에 온종일 교과서와 문제지를 끼고 살지만 스승복, 공부복은 완전 꽝인 우리 시대 십 대들의 처지는 참 허접하기 짝이 없다. 참고로 말하자면 사주 명리학적으로 공부복과 학벌은 전혀 다른 범주다. 학벌은 공부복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정보 수집, 곧 노동에 해당한다. 그래서 공부가 그토록 고달픈 거다. 백수의 원조인 공자는 배우고 때로 익히니 즐겁지 아니한가 라고 했지만 우리 시대 청년들은 도무지 이런 경지를 이해하기 어렵다. 또 예전에는 공부를 할수록 노동과 화폐로부터 자유로워졌는데 요즘엔 반대다. 공부를 잘할수록 노동의 강도가 더 높아진다. 화폐에 대한 집착과 결핍도 더 심해진다. 실제로 잘 나가는 정규직일수록 빚이 많다. 의사, 변호사, 증권맨, 연예인 등을 생각해보라. 결국 요즘 청년들은 공부복은 꽝이고 일복만 터진 격이다.